합독하시겠습니다. 날이 새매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사십여 명이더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가서 말하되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굳게 맹세하였으니 이제 너희는 그의 사실을 더 자세히 물어보려는 척하면서 공회와 함께 천부장에게 청하여 바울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내려오게 하라. 우리는 그가 가까이 오기 전에 죽이기로 준비하였노라 하더니 바울의 생질이 그들이 매복하여 있다 함을 듣고 와서 영내에 들어가 바울에게 알린지라. 바울이 한 백부장을 청하여 이르되 이 청년을 천부장에게로 인도하라. 그에게 무슨 할 말이 있다 하니 천부장에게로 데리고 가서 이르되 죄수 바울이 나를 불러 이 청년이 당신께 할 말이 있다 하여 데리고 가기를 청하더이다 하매 천부장이 그의 손을 잡고 물러가서 조용히 묻되 네게 할 말이 무엇이냐? 대답하되 유대인들이 공모하기를 그들이 바울에 대하여 더 자세한 것을 묻기 위함이라 하고 내일 그를 데리고 공회로 내려오기를 당신께 청하자 하였으니 당신은 그들의 청함을 따르지 마옵소서. 그들 중에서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기로 맹세한 자 사십여 명이 그를 죽이려고 숨어서 지금 다 준비하고 당신의 허락만 기다리나이다 하니 이에 천부장이 청년을 보내며 경계하되 이 일을 내게 알렸다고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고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 제삼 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이백 명과 기병 칠십 명과 창병 이백 명을 준비하라 하고 또 바울을 태워 총독 벨릭스에게로 무사히 보내기 위하여 짐승을 준비하라 명하며 또 이 아래와 같이 편지하니 일러스되 글라우디오 루시아는 총독 벨릭스 각하께 문안하나이다. 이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잡혀 죽게 된 것을 내가 로마 사람인 줄 들러 알고 군대를 거느리고 가서 구원하여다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알고자 하여 그들의 공회로 데리고 내려갔더니 고발하는 것이 그들의 율법 문제에 관한 것뿐이요 한 가지도 죽이거나 결박할 사유가 없음을 발견하였나이다. 그러나 이 사람을 해하려는 간계가 있다고 누가 내게 알려주기로 곧 당신께로 보내며 또 고발하는 사람들도 당신 앞에서 그에 대하여 말하라 하였나이다 하였더라.
보병이 명을 받은 대로 밤에 바울을 데리고 안디바드리에 이르러 이튿날 기병으로 바울을 호송하게 하고 영내로 돌아가니라. 그들이 가이사랴에 들어가서 편지를 총독에게 드리고 바울을 그 앞에 세우니 총독이 읽고 바울더러 어느 영지 사람이냐 물어 길리기아 사람인 줄 알고 이르되 너를 고발하는 사람들이 오거든 네 말을 들으리라 하고 헤롯궁에 그를 지키라 명하니라. 아멘. 유대인들은 지금 간계를 꾸며서 바울을 살해하려고 합니다. 로마의 천부장은 이 위험에 처한 바울을 편지와 함께 벨릭스 총독에게로 보냅니다. 사십 명이 넘는 이들이 바울을 죽이지 못한다면 그 벌로 저주를 받겠다고 결의를 합니다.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 않겠다 이렇게 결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힘에 이제 힘을 보탭니다. 그 결의에 힘을 보태주고 그들의 이러한 결의와 판단은 모두 자기네들 나름은 하나님을 위한 열정이자 동시에 율법을 지키려는 열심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열정과 열심은 모두 바른 지식에 근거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기들의 뜻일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잘못된 지식이 광적인 열정을 낳은 겁니다. 이단들이 그렇죠. 명절에도 전도하러 다니는데 잘못된 지식이 그런 광적인 열정을 낳는 겁니다. 한편 주님은 유대인들의 음모를 드러내십니다. 유대인들의 계획이 바울의 조카의 귀에 들어가게 만드십니다. 이거는 주님이 바울을 보호하시겠다는 약속을 지금 지키고 계신 것입니다. 십팔 장 십 절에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약속하셨죠. 로마에서도 복음을 증언해야 한다는 예수님의 그 바울을 향한 지시가 지금 실행되도록 주님이 지금 직접 일하시는 겁니다. 이 모든 일은 지금 우연이 아니라 역사입니다. 우연히 조카가 듣게 되고 뭐 이런 게 우연히 된 게 아니고 주님이 지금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유대인들의 은밀한 음모는 이렇게 주님에 의해서 드러났고 그들의 이제 비장함은 주님의 손 앞에 무용지물이 되었습니다. 아주 열심히 하는 것들이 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우리가 이제 한 번씩 점검을 해봐야 됩니다. 차를 타고 가다가 옛날에 내비게이션이 없을 때, 또 내비게이션이 있어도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으면 이제 내비게이션이 예, 알려주는 것처럼 우리가 잘못된 방향으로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지금 가고 있는 방향이 잘 가고 있는지 점검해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내 인생에서. 거기에 대해서 성경의 가르침은 어떠한지, 성경이 내비게이션이니까 성경하고 이렇게 맞춰보면서 내가 정로에서 이탈하지 않았는지를 점검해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천부장의 보호로 벨릭스에게로 가는 바울의 모습이 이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나타납니다. 유대인들의 음모 앞에서 주님은 바울을 보호하십니다. 천부장은 바울을 보호하는 주님의 도구였습니다. 천부장은 아, 상황이 굉장히 위급하게 돌아가는구나를 알고 신속하게 호송부대를 편성을 합니다. 사백칠십 명을 딱 편성을 하죠. 그리고 벨릭스 총독에게 사건의 진상을 알리는 편지를 보내기도 합니다. 그 가운데 일부 왜곡, 왜곡된 내용이 좀 있기는 해요. 유대인들도 불러다가 그들 의견도 말하라고 했다. 뭐 이런 거는 조금 잘못되긴 했지만 그래도 바울이 무지한 사람입니다. 유대인들의 이 율법에 대한 자신의 견해를 이제 천부장은 명확히 전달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을 보호하는 다른 도구는 뭔가 하면 천부장과 사백칠십 명의 군사입니다. 사백칠십 명의 군사가 바울과 함께 가이사랴로 가는 길을 호송해 주었습니다. 음모가 드러나지 않았다면 군사들의 호송을 받을 수 없었을 거고, 유대인 자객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달라들 때 그 공격을 막아내기는 것은 쉽지 않았을 겁니다. 지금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 바울은 갇혀서 죄수의 신분으로 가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그걸 이용하셔서 보호를 딱, 아, 바울을 보호를 딱 하는 겁니다. 지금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바위, 어, 보호막을 딱 치셔서 음, 바울을 안전하게 호송하도록 하나님께서 모든 상황들을 그렇게 주장하고 계십니다. 천부장을 통해서 사백칠십 명의 로마 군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바울을 안전하게 로마까지 가게 하십니다. 복음 전하고자 할 때에 하나님이 복음을 전하라고 보내실 때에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호위하시고 함께하시고 모든 위험 요소들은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정리를 해주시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시, 아, 주께서 동행하시는 주님의 손길, 이거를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예, 죄수의 신분이 돼가지고 그냥 지금 죽이려고 하는 특수 자객들의 어, 그 칼날을 피해서 그냥 막 너무나도 어렵게 도망가는 것처럼 죄수의 신분으로 가, 가기 때문에 인생 실패한 것 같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을 이용해서 보다 나은 길로 만들어 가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때로 인간의 눈에는 실패로 보이지만 하나님은 그 실패같이 보이는 그런 상황들을 이용하셔서 더 나은 길로 만들어 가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려운 일이 왔을 때 좌절하지 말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이것을 이용해서 하나님은 더 복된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 신뢰하면서, 주님은 그런 실력이 있으세요. 악도 합력해서 선으로, 어떠한 고통도 선으로. 요셉의 형들은 요셉을 죽이려고 하다가 팔았지만 그 판 것도 다 하나님께서는 살리는 방향으로, 더 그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방향으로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보면서 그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을 신뢰하면서 우리는 그분과 동행하는 것이 정말 너무나도 필요합니다. 새해에도 하나님께서는, 올해에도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과 같이 새해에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